아니 여러분, 이게 어쩌다 이런 일이 대한민국이 벌어져서 이런 일이 벌어진지 모르겠는데, 그 허경영 허경영 그 후보죠. 후보 후보 후보죠. 지금 지지율이 사 점 칠 퍼센트가 나오고 이제 오 퍼센트 코앞인데, 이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, 아니 안철수도 심상정도 지지율 오 퍼센트가 안 나와서 말이에요. <laughs> 참 참. 이거 오 퍼센트가 넘으면 티비 토론회를 하는 거라며. 이거 환장해 죽겠네? 뭐 이게 뭐 허경영 씨가 뭐 대선 토론회 대한민국 국민들이 오 퍼센트나 바란다고 하니 뭐 나오는 거는 나오는 거라 치지만, 안철수 심상정이 허경영보다 지지율이 좀 안 나온다는 건 이거는 뭘까? 아, 참네. <laughs> 이 상황에서 저는 그거요. 일단 심상정은 안중에도 없고, 심상정 대표는 미안하지만 답이 없어요. 그러니까 민주당이 보여준 진보의 한심함 앞에 우리는 다른 진보입니다. 해봐봐, 해봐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콧등으로도, 응? 귓등으로도 안 들을 얘기고. 이제 여기서 이제 안철수 대표인데, 안철수 대표는 지금처럼 하면 망하는 겁니다. 어, 진짜. 안철수 대표는 지금처럼 하시면 망하세요. 무슨 얘기냐면, 아, 안철수 대표님, 아, 이거는 직접 또 알려드려야 되는데, 아, 직접 알려드릴, 아니야, 직접 알리는 것보다 이렇게 방송으로 말, 말씀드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. 안철수 대표님 왜 지금처럼 하면 안 되냐면, 진보 쪽으로, 지금 요새 진보 쪽으로 클릭한다고 해도 진보 쪽에서 안철수 대표님한테 표가 갈 상황이 아니에요. 지금 상태에서는. 그리고 이제 나중에 단일화를 생각하시고 한다고 해도, 아니, 단일화를 이재명 후보랑 하실라 생각이, 그게 아니라고 하시면, 지금 우, 우쪽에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기 싫은 오른쪽 사람들의 표를 좀 모으시는 게 낫지. 그래, 그러면서 이제 우클릭을 하시는 게 나중에 단일화하면서도 외연 확장성도 있고, 그래서 이게 되지. 지금처럼 좌클릭을 하시면, 좌클릭을 하면 정말 노답 상황으로 가는 겁니다. 그러면 이도 저도 안 되고, 허경영 표, 지금 그리고 퍼주기는 허경영이 갑이거든. 그래서 사람들이 더 웃겨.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, 결혼하면 일억, 출산하면 오천만 원이었나요? 근데 지금 이재명 후보가 하고 허경영하고 또 달라, 달라봐야 뭐가 그렇게 달라? 응? 달라봐야 그렇게 또 뭐 다를 게 없죠. 응? <laughs> 참 이게, 이게, 이게 웃기는 시츄에이션입니다. 그러니까 안철수 심상정 단일화하면 둘 다 망하는 거야. 안철수 심상정 단일화하면, 단일화하면 허경영한테 백 퍼센트 진다. <laughs> 응?
안철수 심상정이 단일화해서 합쳐질 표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 오 퍼센트를 넘어보려는 그런 작전, 나는 그거는 뭐 그렇게 해서 어떻게 오 퍼센트를 넘는다고 해도 정치생명 둘 다 끝난다. 아, 저는 이, 이 암담한 현실이네요. 진짜 이 암담하다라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. 어쩌다 이렇게 됐지? 차라리 결혼하면 일억 주는 게, 여러분 일억 주는 거에 그렇게 돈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요. 생각보다 여러분. 지금 결혼하는 사람들 숫자가요 있잖아요. 그렇게 많지가 않, 지금 그러면 결혼한, 그러면 갑자기 결혼하는 사람이 확 늘어나겠지? 그러면 일 년에 몇 명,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저출산 예산이 일 년에 삼십오 조, 사십 조예요. 저출산 예산 삼십 조에서 사십 조인데 그거 공무원들이 쓰게 하는, 그렇게 뭐 기획해서 뭐 하는 것보다 여러분 일억 사십만 명이에요. 사십만 명. 그러니까 저출산 예산 사십 조를 차라리 오천만 원씩 팔십만 명한테 주는 게 훨씬 더 출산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? 내가 헛소리 하나? 아니 공무원들, 공무원들이 지금 저출산 예산, 지금 민주당이 저출산 예산 쓰는 것보다 차라리 우리한테 달라고 그게 나은 거 아니야? 단순 계산을 해도 어? 짜가 결혼은 늘겠다. 그러면 결혼, 우리가 또 결혼은 그러니까 사실은 결혼보다는 출산이죠. 출산. 응? 이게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? <laughs> 잠깐만, 어, 나랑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? 부작용이 있겠지만 지금보다 나을걸? 지금보다 낫지. 잠깐만, 이게 이, 이렇게 되면 또 이천이십 년 저출산 예산 한번 봐야 돼. 사십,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 이천육 년부터 얼마 썼는 줄 아세요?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아, 이백 조를 썼군요. 백구십팔 조 오천삼백이십구 조를 썼고요. 저출산 예산이 지금까지 아기 한 명당 얼마를 썼는지 아십니까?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, 이천육 년부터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저출산 대응 예산이 사십삼 조예요. 그래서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신생아 수하고 쭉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애들, 애기 한 명당 일억 오천을 썼네? 저출산 예산, 예산 지금까지 이백 조 썼고 애기 한 명당 일억 오천만 원 썼는데 그냥 나라에서 예산을 안 쓰고 일억 오천만 원을 애한테 준 게 더 나은 거 아니야? 니네 돈 그러니까 현금성 제, 현금성 지원을 하는 게 차라리 나은 거 아닌가? 그래서 이, 이렇게 된 걸 가지고 뭐 그러면 뭐 시설물을 지었다 뭔다 하는데 그 시설물을 이게, 이게, 와, 이게 지금 그래서 뭐, 뭐 육아시설이나 기타 등등한데, 아니 그거를 왜 예산을 그냥 돈을 주면 우리가 어, 거기다가 쓰면, 아니면 바우처로 줘. 애들, 애들 뭐 하는 거 바우처로 주면 우리가 그거를 시장에서 사면 시장에 공급을 하기 위해서 누군가가 또 투자를 하고 뭐하고 할 거 아닙니까? 그게 지금 나라에서 조달해서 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잖아. 졌다 이혼하면? 아니, 그러니까 이혼하면 결혼으로 돈 주는 게 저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그걸 해야죠. 애를 낳으면 돈을 줘야지. 결혼한다고, 결혼하면, 결혼하면 주는 게 아니라 애를 낳으면 주는 게 낫지. 아니, 이게, 아니, 지금 이때까지 보면 우리가 허경영, 허경영 욕을 했는데 생각해보면 허경영이 <laughs> 얘기했었던 것 중에서 나라의 예산 도둑이 너무 많다. 그냥 현금으로 주자. 이게, 이게 점점 점점 호효, 이게 사람들한테 호응을 받는 이유가 있는 거야, 지금까지. 돈 쓴 거 보면. 그리고 여러분 지금 문재인 정부가, 문재인 정부가 예산을 박근혜 정부에서 사백조에서 육백조로 이백조로 올렸는데 그 이백조면 여러분, 와우. 이백조면 천만 원씩, 일억씩, 일억씩 몇 명을 줄 수, 일억씩 만 명이면 일조, 십만 명이면 일억씩 이백 명, 이백만 명한테 줄 수 있는 돈이네? 그쵸? 십만 명이 십조, 백만 명이 백조. 일억씩 이백만 명한테 줄 수 있는 돈을 일 년 예산을 그만큼 늘렸네? 미친 새끼들 아니야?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. 지금요, 내가, 제가 그 요, 요양 그 급여 이거 체크를 안, 저희 우리 어머니 돌아가신 다음에 한 십 년 만에 지금 체크를 해봤는데, 어? 요새 얼마나, 여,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금 그걸 구했, 어떤 분이 보내주셔서 봤는데, 얼마, 일 년에 얼마일 것 같으세요? 급여 명세를 보니까 일 년에 얼마냐면요, 여러분, 진료비가 사천, 사천오백 정도. 사천오백 정도인데 그거를 본인 부담금 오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해도 나라에서 사천만 원 정도인데, 여러분 이게 지금 사천만 원 정도짜리, 일 년에 사천만 원짜리 서비스인가? 요양 서비스가요?
이재명 여당 후보가 된 것보다 허경영 대선 토론이 덜 의아하다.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인 겁니다. 이런 상황. 이게 나라가, 그러니까 보면 나라에서 뭐를 했을 때 효율적인 게 거의 없어요. 공교육, 공교육, 뭐 시스템, 기타 등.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그냥 현금으로 줘. 우리가 쓸게. 그냥 민간에서 할 테니까 교육도 사교육, 요양도 할 테니 우리한테 바우처를 내놔서 우리가 쓰게 해라. 나라는 세금을 걷어서 세금을 소득 재분배하는 형식으로 지출하는 것만 해라. 이런 식의 요구가 지금 나오는 게 이게 얼마나 나라가 개판이면, 최소한 여러분 나라가 세금을 모아서 공동체를 운영하는 거면 공동구매가 되면 효율적이어야 되잖아. 근데 나라는 왜 세금을 지출하고 조달을 할 때 시장가보다 훨씬 더 비효율적으로 집행을 해, 예산을. 기업이라면 절대 벌어지지 않을 거를 이렇게 기업, 왜 국가는 펑펑 해대는 거냐고. 허경영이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지지율이 사 점 칠 퍼센트 나오고 심상정 안철수랑 보다 더 나온 게 이게 일시적으로 멈추는 게 아니라 이게 불안불안한 조, 조짐이 있어서 얘기하는 거예요. 이런, 이런 상태에서 심상정은 됐고 안철수 대표는 빨리 오 퍼센트를 넘어가는 방법으로 우클릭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은데 계속 좌클릭을 하실라나? 응. 어, 허경영 후보가 안철수 후보보다 조작, 조직 장악 능력과 조직 경영 능력이 더 좋은 거 아닙니까? 아, 그게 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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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일일이 님, 왜 그걸 질문으로 하십니까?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? 그냥 그런 겁니다라고 본인의 주장으로 하세요. 질문, 저한테 질문을 던지지 마세요. 제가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. 아! 아, 내 눈을 바라봐. 믿어. 믿음을 가져봐. 막 미쳐버리겠다, 진짜. 아, 그러니까요. 오 퍼센트 넘으면 나올 수 있습니다. 오 퍼센트 넘으면 나올 수 있는데 이 상황이 참 당황스러운, 당혹스러운 상황인데, 와, 이거 어떻게 되려나?
내가 말문이, 말문이 막히는 게 맞아. 맞는 거야. 지금 허경영이 사람들한테 믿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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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습니까? 이러면서 지금 지지율을 여기까지 끌어올리는 거야. 그리고 한국 정치의 무능력함이 그게 다란 거고. 이러니 내가 안 되겠다, 더 이상 안 되겠다, 안 되겠다 하는 거지. 어, 놀랍습니다. 지금 상황이 이러한 상황이다. 여러분 힘냅시다. 이거 지금 대가 대단히 좀 당혹, 당혹스러운 상황이지만, 대단히 당혹스러운 상황이지만 여러분 진짜 힘을, 우리가 힘을 내서 정치 그룹을 빨리 만들어야겠구나 생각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난세죠. 난세입니다. 맞습니다. 일일이 님 오늘 감사합니다. 맞아요. 일일이 님 하신 말이 오늘 틀린 말 없었습니다. 정확히 상황을 판단하고 계십니다. 진짜 난세고, 이 난세에 대해서 이 지경이 나게 된 거에 대해서 정치인들 다 반성해야 될 겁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하죠. 여러분. 파시스트가 나올 상황이 무르익은 거야. 파시스트 정당이 출현하기 직전인 거라고요, 나라가.
내보고 말이야, 저 바보, 저 정신병자, 뭐, 저 미친놈, 뭐, 왜 안티가 자꾸 그걸 샀는데, 아, 이 사람들이, 아니, 내가 바보인 줄 알아? 바보가 아니야. 그래, 안 그래? 영리하니까 그러지. 대한민국을 구해주러 온 사람이야.